아, 뭔가 느낌이 이상해 좀. 안 돼. 그렇죠. 곤충 소울이죠. 곤충 소울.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로는 안 가봤죠? 조사. 순례자의 길. 신성둥지의 여행자여, 실록의 야생과 곰팡이 숲을 따라 왕국의 중심으로 내려가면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진실이 드러날 것이다. 그렇군. 아니 뭐야. 아, 딜이 전혀 안 박히는데? 못 지나가는 건가? 아, 맞을 뻔. 야, 비켜. 일부러 못 가게 막아놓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뭔가 <clears throat> 저 녀석의 가드를 부술 만한 획기적인 아이템을 얻지 않으면 더 이상 진행이 안 될 것 같아. 아, 지도 아저씨다. 아저씨, 아내분이 애타게 기다리시던데.
허, 딴 짜츠다.
그런데 아직 내 소개를 안 했죠. 미안해요. 자신만의 생각에 빠져 혼자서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면 대화하는 방법도 잊게 되죠. 내 이름은 코니퍼예요. 항상 세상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난 부화하자마자 내 가족을 떠나 돌아다녔어요. 불쌍한 우리 어머니. 최근 아내와 함께 흙의 마을로 이사왔어요. 끝없는 거대한 왕국을 탐험할 기회라니 반드시 와야겠다 생각했어요. 언제든 당신이 탐험에 전념할 수 있게 해줄게요. 운이 좋다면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 안전하게 여행 잘해요. 아내를 홀로 두고. 아내는 되게 외로워하고 있던데. 아, 저기 어떻게 가지? 아!
오케이. 오. 아, 또 싸워야 돼. 해치웠나? 아이, 조그만 놈들. 너 누구야? 호잇? 된 건가? 이런 슈퍼마리오 같은 유사 액션들은 항상 점프하는 게 무섭단 말이지. 그래도 할로우 나이트는 가속도는 없어서 그나마 조금 나은데. 저기까지 점프 되려나? 안 되네요. <clears throat> 일단 225개는 모았어. 이 아래로 안 가봤던 것 같거든? 아니구나. 가봤구나. 저 위로 안 가봤구나. 아, 이 위는 저 아저씨 있는 곳이고. 그래. 아. 막! 침을 뱉어? 얘가 보상을 많이 주긴 한다. 일단 나침반부터 찾아야겠다. 나침반을 역으로 이동해가지고 찾아야겠다. 내가 어디로 가서 찾았더라? 아, 여긴 힐하는 곳이고. 저장부터 하자. 오케이. 게임을 시작한 지 37분. 아직 첫 보스를 만나지 못했다.
이쪽으로 되게 힘들게 지나가서 터널을 찾았던 것 같은데 굳이 일로 가야 되나? 저 위로 가보자. 아, 못 올라가는구나. 다시 거슬러 가. 아, 저쪽 위인가? 아, 여기 똑같잖아. 여기 편하게 가는 길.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지? 빨리 나침반을 사야겠어. 이대로는 안 되겠어. 아! 난 분명히 위로만 방향키를 향했는데. 악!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 하하, 멍청한 녀석. 천장 때문에 뛰지를 못하는구나. 이리로 가면 이쪽인가? 뭔가 점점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악! 길 찾기 어렵다. 여기가 맞나? 악!
아, 생각보다 되게 허무하게 맞는다. 안 되겠어. 너 일로와. 너무 공격을 연속으로 하면 후딜 때문에 맞는 것 같아. 타이밍을 좀 잘 맞춰서 때려야겠어. 어? 여기가 일로 이어지는 게 맞구나. 아, 이걸 지나쳐서 왔구나, 아까는. 그랬군요. 어쨌든 나침반은 샀어. 나침반만 사면 이제 어디든 갈 수 있지.
<sighs> Bapanada.
변덕스런 나침반. 아이템 구입함. 부적을 장착하여 강력한 능력을 활성화시키십시오. 의자에서 쉬고 있는 동안 부적 메뉴를 열어라. 의자에서 쉬고 있는 동안 부적을 장착하려면 메뉴를 열어라. 오케이. 왕의 길 잊혀진 교차로. 이리로 가면 되겠지? 저기 아래 저 녀석이 지도 제작자인 것 같고, 맵 한가운데에 저 뿔 달고 있는 녀석 저기 있는 데로 가보자. 아, 너무 죽어서 나침반을 못 사서. 처음 하면 되게 많이 죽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조작이 그렇게 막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는 느낌이 아니라서. 어디야? 오케이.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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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순조로워. 여기서 아래로 떨어지면 되겠다. 이리로 와본 적이 있나? 안 가본 것 같은데?
누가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어. 나쁜 녀석일까? 창백하고 가냘픈 내 어미를 묻고 눈을 꼭 감겨 아비도 묻고 내 누이를 두 명씩 묻고 일이 다 끝나고 나를 묻어주오. 마일라라는 친구군요. 하하, 이 노래를 아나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원한다면 다른 걸 부를 수도 있어요. 당신이 노래를 시작하면 내가 따라 부를게요. 당신은 분명 목소리가 좋을 거예요. 하하하. 그런데 여기는 왜 왔죠? 부자가 되려고 왔다면 주위를 둘러봐요. 이 광산이 여전히 보물로 가득해요. 모두를 위한 많은 것들이 있어요. 마음대로 가져가요. 하하. 목소리 되게 귀엽다. 야미. 아, 잠깐만. 응? 이게 무엇인가? 기 모으는 건가? 아, 그런가 보네. 괜히 건드렸다. 풀이었는데. 뭐 이 기회에 저게 무슨 역할을 하는지도 알고. 그거면 충분하지. 아, 여기는 지도가 없어. 안 돼! 어? 무너질 듯 안 무너진다? 아직은 때가 아닌가? 아, 여기 아닌데? 원래 가려던 곳으로 갑시다. 네, 맵이 굉장히 큰 걸로 알고 있는데 DLC도 많고. 아! 잠깐, 미안해. 하나, 둘. 일단 왼쪽. 여기 안 가본 것 같아요. 악! 온천지 함정이야.
여기 왔던 곳 아닌가? 아, 맵이 안 밝혀져 있어? 왔던 곳은 맞는데 왜 맵이 안 밝혀져 있지? 오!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맵이 덜 밝혀져 있고, 저쪽으로는 가봤었으니까 굳이 또 가지 말고 자, 아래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악! 악! 아! 벌레 녀석 이거 농락당한 기분이야. 나 아래로. 어? 뭐야? 이리로 못 가나 본데? 아, 설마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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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되는 건가? 곤란한데. 죽겠다. 길이 어렵네. 그러게요. 쇼컷인 것 같은데. 그럼 아까 내가 갔던 길은 일단 거기로 가야 되나? 아, 길 찾기가 상당히 어려워. 왼쪽에서 출발을 해야 되나봐. 교차로가 아니라 그냥 미궁인데 여기 자체가? 아, 세 개만 더 모으면 뭐 하나 살 수 있는데. 한 마리만 걸려라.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Bapanada.
의자핀, 고치핀, 사슴벌레 정거장. 아, 뭘 먼저 하지? 의자를 하자. 어? 아, 취소를 했구나. 버튼이 이거 반대라 가지고.
Bapanada.
오케이. 지도에 그럼 이제 표시가 되나? 오, 그렇군. 그럼 여기서 아래로 가서 쭉 돌아서 돌아서 올라오는 걸로. 여기서 아래로 쭉. 낙사가 없어서 참 좋아. 자, 일단 방향은 이쪽인데. 방향은 맞아. 이쪽으로 가자. 아, 여기 또 뚫고 가야 돼. 여길 굳이 두 번 뚫을 필요가 있나? 사슴벌레 정거장 통해서 <clears throat> 반대편으로 가서 내려와도 되지 않나? 헷갈리네. 일단 길은 이쪽이 맞아. 이쪽으로는 못 갈 것 같아. 높아서. 뭔가 가리키고 있죠, 요게? 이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
요 표시가 사슴벌레 정거장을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러네. 여기네. 자, 여기서 더 올라가야 돼. 아! 미끄러졌다. 또 애벌레 고치 소리가 나는데? 이쪽이 먼저일까? 저 위가 먼저일까? 아, 여기구나. 쇼컷. 아까 못 왔던 거기죠? 저걸 따고 왔었어야 됐는데. 여긴 또 어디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보여. 어? 안 보여서 안 되겠다. <laughs> 뒤로 빼. 분명히 소리는 들리는데 어디 숨겨진 벽이 있나? 아, 여기서 되게 가까이 들리거든? 힘들게 가지 말고 여기서 편하게. 아무것도 없어. 여긴 뭐지? 어, 방패를 들었다? 오, 오, 강해, 이 녀석. 아, 지도를 왜 봐, 갑자기. 순간적으로 세키로에서의 가드 버튼을 눌러버렸어. 헐, 죽겠다. 아, 위험해. 어, 죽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위험한데? 쟤는 좀 상대하기 힘들어. 악! 이런 애들한테까지 맞으면 안 되는데? 진짜 위험하다.
아, 너였구나. 아, 다행이다. 빨리 내 영혼을 되찾아야 돼. 이쪽이었나? 아이고 아이고. 돌아와라, 내 영혼이여. 여기서 죽었으니까 여기 있어야 되는데? 저 뒤에 있네. 아, 하필이면. 오! 오케이, 흡수했다. 헐, 뭐야. 고맙다, 일단. 아, 얘 어떻게 잡지? 뭔가 부숴줬어. 오. 아이고! 호잇! 아이고! 엄청 아프게 때리네? 한 대씩, 한 대씩 때리고 빠지는 수밖에 없는데? 그냥은 안 되겠는데? 아, 이걸 맞으면 어떡해! 피 채우러 왔는데. 위험한데. 일단은 피할 수 있는 대로 피해보자. 여긴 어떻게 지나가지? 아, 근데 얘 무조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뭔가 해결책이 안 보여. 피가 몇일까?
한 10대 넘게 때린 것 같은데? 와, 잡았다. 이 자식. 뭐하는 녀석이었을까? 쟤도 부활하려나? 뭔가 길도 열었고 이것저것 했는데 변화가 없어. 그럼 여기서 왼쪽으로 더 가면 뭐가 있다고 뜨는데? 뭐가 있을 수가 있나? 널찍한 게 보스방처럼 생겼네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이 게임은 가드가 없기 때문에.